영양만점 웰빙식품이자 국민 건강식인 시래기. 식이섬유, 비타민뿐 아니라 우리가 미처 몰랐던 의외의 영양소도 가득합니다. 게다가 혈당, 혈압 조절과 치매 예방 등 놀라운 효능들이 있는데요. 시래기의 영양소를 꽉 채우면서 더 맛있게 먹는 특급 비법부터 더 똑똑하게 먹어보자 건강 맞춤별 섭취 방법까지 뼈는 물론 장과 혈관까지 튼튼하게 해주는 시래기 건강법 스튜디오에서 공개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시래기입니다. 아, 그럼 방금 봤던 그 시루떡이 시래기로 만든 거예요?
네. 와, 신기하네요.
네, 제가 또 다른 방금 막 쪄낸 이
어.
네.
오.
떡을 보여드릴 텐데요. 자, 미리 좀 잘랐거든요.
네.
자, 이 안에 한번 보시겠어요?
아니, 색깔이
보이시죠? 예, 요
아.
팥색인데, 아, 안에.
안에 호박도 보이시고 지금 초록색이 바로 시래기예요.
아.
보이세요?
점점이 박혀
예, 예,
네.
있네요.
예, 예.
아, 진짜네.
이게 다 시래기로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음.
얼마나 몸에
음.
아니, 근데 저는 떡을 그렇게 많이 먹어봤는데, 아니, 시래기로 만든 떡은 처음 먹어봤거든요.
좋겠어요. 예.
아, 근데 의외로 너무 맛있고, 저는 이제 시래기만 먹겠습니다.
음. 예.
예.
네.
시래기, 아, 시래기 좀 발음이 좀 이상.
<laughs>
저는 시래기입니다.
어,
예.
네.
좋네요.
<laughs>
아, 시래기라고요?
자, 뭐
<laughs> 네.
시래기입니다.
사탕, 초콜릿 이런 것보다는 네, 시래기가 들어간 단호박 저게 떡이라고 하는데 일단 만드는 방법 저희가 알려드릴 거거든요.
네. 음.
이런 걸로 건강하게 선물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선물.
아, 이게 뭐예요?
아니, 내일 밸런타인데이라길래 준비한 건 없고 이거 잘
와, 어, 시래기 다발도 아니고 시래기 이게 몇 개죠?
이거 잘 말려가지고 저 시래기 만들어서 화이트데이 때 다시 나한테 좀 선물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네. 와, 어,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아, 시래기 먹고 힘낼게요.
네.
네.
<laughs>
앞으로는 연인들과의 어떤 그런 날들에서도 뭐 사탕 초콜릿도 좋지만 이렇게 건강식 선물 주고받는 것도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우리가 이제 시래기가 건강에 좋다 좋다 얘기는 많이 하지만 어디에 어떻게 좋은지 사실 잘 이렇게 모르잖아요.
네. 모르죠. 예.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오엑스로 퀴즈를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풀어볼까요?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네.
시래기는 우거지와 같은 말이다. 오엑스 무엇일까요?
오!
오!
오, 한마음이네요.
예. 왜냐면 시래기랑 우거지랑 저는 무슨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시래기랑 우거지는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역시 자취를 오래 해서 거의 저도 주부 십오 년 차인데 저랑 생각이 같네요.
예. 오.
같은 말 아닌가요?
야, 역시 주부 구닥!
네, 김경인 교수님 정답은요?
네, 정답은 X입니다.
에?
아니, 뭐예요?
네.
<laughs>
어,
아니에요?
엑스였어요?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시래기와 우거지 혼돈하시는데요.
네.
우리가 좁은 의미로 얘기하면 무청 시래기 그리고 배추 우거지로 이야기합니다. 무청 시래기는요, 무의 이제 초록색 부분, 줄기와 잎부분을 말린 거예요. 그리고 배추 우거지는요, 배추의 가장 겉부분을 얘기하는데요. 우리나라 한식 문화에서 넓은 의미로는요, 시래기는 무와 배추를 말려서 보관한 것을 얘기하고요. 우거지는 배추, 배추뿐만이 아니라 모든 채소의 가장 겉에 부분, 그래서 위에 있는 부분이라고 해서 우거지라고 합니다.
아,
네, 우리 겨울철에는 시래기가 점점 돋보이는 식재료로 얘기하고 있는데요.
아.
가을에 많이 나왔던 배추와 무를 말려서 보관해서 겨울에 채소가 귀한 시기에 우리 선조들은 이 시래기를 영양 보충식으로 맛있게 드신 아주 우리나라의 독특하고 자랑스러운 식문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위에 입는 옷, 뭐 윗도리, 웃도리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래서 우거지가 위에 덮여져 있는 그런 뜻이었나 봐요.
음. 네. 아, 겉부분이군요. 저는 뭔가 이렇게 우거져 있어서 우거진 줄 알았는데 또 다른 의미였군요.
오. 아. 다 나름 이렇게 상상을 하면서 이렇게 예, 단어를 생각을 했네요. 오늘 정확하게 지금 알아봤습니다. 자, 두 번째 관련된 상식도 열어보도록 할게요. 주세요. 자, 오엑스 퀴즈로 준비했는데요. 시래기는 무를 쓰고 남은 쓰레기에서 유래한 말이다.
오잉?
이거 초등학교 때 이런 얘기 많이 했었는데, 네, 어, 두 분 답이 달라요?
아이, 아이 그래도 이거는 아니죠.
왜요?
아무래도 그 사람이 먹는 건데 먹는 걸 가지고 그 쓰레기에서 왔다 뭐 그래서 시래기다 이러는 건 좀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네.
저한테도 이제 쓰레기 그런 말 쓰지 마세요.
에이. 누가 써요?
안 썼어요. 예, 저는 비타민의 시래기입니다.
<laughs> 아니, 그래요?
예.
아니, 시래기는 사실 무청의 그 끝부분을 이제 김장하다가 버릴까 말까 하다가
예.
음.
그것을 어, 이걸 좀 버리긴 아까운데 이러면서 재활용한 게 시래기거든요.
오.
그래서 약간은 연관이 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O입니다.
오. 저도 어렸을 때 이 시래기랑 쓰레기랑 또 에어컨 실외기 이게 발음이 참 너무 헷갈려가지고
네, 에어컨 시래기.
어머나.
궁금하더라고요.
음.
어머, 조숙했네.
물론 이제 전혀 다르긴 하지만 교수님 뭔가요?
네. 네, 정답은 X입니다.
아.
어.
네, 제가 어렸을 때 저도 이제 경상도에서 자랐는데요. 이제 억양이 세잖아요.
예.
시래기 발음이 시래기. 정말로 시래기라는 발음이 좀 강하니까 쓰레기처럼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비주얼도 조금 부담스럽고 실제 말씀하신 것처럼 김장하고 남은 거를 버릴까 말까 하다가 예, 이렇게 말린 걸로 이제 많이 오해를 받아왔지만요.
음.
결론은 아직 어원에 대해서는 저희가 알려진 바가 없고 중요한 거는 그렇게 볼품도 없고 발음도 조금 어, 민망한 부분이 있지만은 알고 보면 속이 아주 실한 그런 건강에는 아주 좋은 영양식품. 우리 사람도 좀 겉으로는 조금 까칠해도 진국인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네.
네.
진국인 식품인 거죠.
오.
접니다, 저.
어.
아.
네, 조금 더
그래서 상국이를 자꾸 시래기 시래기
네.
아,
이렇게
네.
예,
얘기하는구나.
네.
시래기입니다.
예, 시래기 상.
<laughs> 조금 덧붙여서 말씀드리면은요, 우리 시래기는 말린 나물을 이야기하는데요. 지축이라고 표현합니다. 아주 표현이 아름다운데요. 지는 맛있다는 의미고요. 그리고 축은 보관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맛있게 보관한 나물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선조들이 아주 독특하게 발전시킨 식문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자, 그래서 이 시간 대표적인 웰빙 식품 시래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더 건강하게 먹는 법, 또 시래기가 왜 좋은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티벗 통해서 많이 참여해 주세요. 뭐 궁금한 점도 올려주시고 댓글도 올려주시고 티벗 퀴즈 참여해 주시면 저희가 모바일 커피 상품권 열 분을 뽑아서 드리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래기의 실한 효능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이 영양소가 두유에 비해서 약 아홉 배가 들어 있습니다.
오.
뭘까요? 바로 공개해 보면요.
오.
칼슘, 뼈와 관절이 튼튼해지는 이 칼슘이 두유에 비해서 아홉 배나 더 많이 음. 들어 있습니다. 송 교수님.
네, 맞습니다. 관절이나 골다공증에 칼슘 너무 중요하죠. 얼마나 많이 들어있냐면 두유는 한 반 컵입니다. 한 백 밀리그램 정도에 한 백팔 밀리그램, 이것도 굉장히 많은 건데요. 말씀하셨지만 동량 보시는 것처럼 아홉 배 굉장한 거죠.
와.
이게 이제 배추 잎 시래기를 아주 바짝 말린 거 백 그램일 때 아홉 배까지 나오는 거고요. 일 회 섭취 분량으로 보시면 두유 한 반 컵입니다. 백 밀리리터를 마시는 것과 시래기 일 인분 먹는 것과 같을 정도니까 굉장히 많은 거죠. 물론 이 흡수율이 뭐 유제품을 따라갈 수는 없지만 너무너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유제품 섭취가 좀 부담스러운 어르신들한테 굉장히 희소식이고요. 이 채, 채소류에 있는 칼슘은 식이섬유 때문에 좀 흡수율이 낮은 편인데 특별히 시금치 비주얼이 좀 비슷하죠. 시금치랑 비교하면 시금치도 칼슘은 많은데 옥살염이 많아서 거의 흡수가 안 돼요. 다행히
아.
아.
시래기는 옥살염이 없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잘 드실 수 있고 더불어서 비교적 낮은 칼슘 흡수율을 좀 보완할 수 있는 히든카드 영양소가 비타민 K라는 게 또 있는데 이 영양소가 시래기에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장내에서 케이 원이 케이 투로 변하면서 칼슘이 뭐 심장에도 갖다 붙고 이런 좀 이런 작용이 있는데 그런데 딴 눈을 팔지 않고 뼈로 탁탁 가서 붙게 하는 너무 좋은 효과가 있어서 들어보시니까 어떻죠?
음.
안 드시면 손해보겠죠.
음.
네, 어유 시래기에 정말 실한 효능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백발백중 탁탁 가서 붙는데요. 자, 다음도 어머 여기도 지금 아홉 배였는데 여기도 아홉 배라고 적혀 있어요.
음.
시금치보다 시래기가 아홉 배 많은 것이 대체 무엇일지.
어.
뭐 시금치도 굉장히 좋은 식품이라고 지난번에 배웠는데.
단백질. 그러니까요.
아, 식이섬유가 시금치 아홉 배가 들어있어서 장, 혈관을 튼튼하게 해준다고 하네요.
식이섬유.
네, 맞습니다. 제가 지금 들고 왔는데요.
네.
시래기의 힘은 이 하얀색 부분에 힘이 있습니다. 바로 식이섬유소인데요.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비슷한 푸른색 잎채소인 시금치에 비해서 식이섬유소가 아홉 배 정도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식이섬유소가 많기 때문에 우리 장 속에 있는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요. 뿐만 아니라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가 있어서 지방세포가 체내에 침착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고요.
어.
체중 감량, 비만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어우, 정말 시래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성분이 많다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근데 저는 혈관도 튼튼하게 해준다는 요 부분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건강에 좋은 거죠?
그럼요. 네, 시래기 속에 아주 풍부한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을 이렇게 흡착해주면서 수치를 떨어뜨려주고요. 당연히 천천히 혈당을 올리겠죠. 또한 시래기 속에는 이 전분을 분해해주는 그런 것을 막아주는 천연 효소도 많이 있어서 또 당뇨에 좋고, 또 시래기 속에는 질산염이라든지 항산화 물질, 또 칼륨이라는 미네랄이 많아서 혈관을 직접 늘려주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기 때문에 혈압도 잡을 수 있죠. 그래서 쓰리고를 잡는 일 등 공신이긴 되겠는데요. 실제로 고혈압을 유발한 쥐에게 한 오 주를 무청 말린 거를 이제 식이로 이렇게 투여를 했을 때 혈압이 이십삼 퍼센트나 떨어졌다는 동물 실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어머. 음.
네.